아, 더러워! 제가 오늘은 불량식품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착하니 옥수수 브이콘.
라면.
아, 근데 오다리가 원래 이랬나? <laughs> 아니 뭐 이래. <laughs> 지금 보니까 약간 콘돔 느낌 나는 요 추억의 껌 아폴로.
밥상 먹는다.
입에 넣으면은 사르륵 녹는 그 테이프, 월드컵 어포, 꾀돌이, 피자타임, 콩팡, 고추 양념포, 네모스낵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나는 먹어본 적은 없는데 이것도 이거 아시는 분들 많네. 구워 드시면 더 맛있어요.
쥐포에 소시지 구워서 싸먹는 거 다 하루도 빠짐없이.
쫀디기 이렇게 주문을 다 했어. 이게 도합 배송비까지 합쳐서 2만원.
쿠키트리
착하니 저도 한 20년 만에 먹는 것 같아. 20년 만에. 이거 맛있어. 이거 냄새는 그대로야. 이 맛이에요. 눅눅한 치토스 맛. 500원에 치토스 하나 사 먹을 거면 착하니 하나 먹고 뭐 쫀디기 같은 거 사가지고 버터 발라가지고 철판에 구워서 먹고 그리고도 돈이 남아.
던 그거.
손가락에 양념이 많이 묻어. 그래서 빨아줘야 돼.
빨리.
고추 양념포. 사이즈가 너무 소담해졌어. 어렸을 때는 이 정도로 크게도 못 뜯었어. 지금 살림살이가 많이 나아졌어요. 옛날에는 진짜 한 줄당 한 겹, 이렇게 잘랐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
여름엔 아미노
그 맛이 아니야.
울산에선
되게 맛있었거든? 지금은 되게 푸석한 천을 씹는 느낌? 피자 타임. 이거지, 이거지. 아, 더러워! 음미해서 좀 빨다 먹어야 돼요. 아, 이 냄새야! 이 초콜릿 향이 보통의 초콜릿 향이랑 달라요, 진짜로. 이렇게 공허한 맛이었나? 옛날에는 딱 먹어서 씹으면 세상 다 가진 초콜릿 맛과 고소함이 가득한 그 맛이었는데 우걱우걱 해봐야겠네. 이렇게 먹어야 돼. 테이프 맛 하나 템포 조절하자. 자, <laughs> 절대 사지마. 자, 다음은 브이콘.
문방구에서 딱딱이. 어릴 때 누나랑 100원에 쌍쌍바 하나 사서 나눠 먹.
선생님 눈치 보면서 먹어야 개꿀맛임.
근데 이거 먹기 존나 난이도 어려운 거 알지? 강냉이에서 소리 다 나가지고 너무 힘들어. 근데 요 다리는 조금 다리를 또 인색하게 하나를 <laughs> 잘랐어. 꿀에도 안 먹어. 꿀에 주면 엄마한테 욕먹어요.
남은 거 성민이 거야?
네모스낵. 오, 불고기 향이 확 올라와.
처음에 맛있거든? 뒤로 갈수록 감당이 슬슬 안 되는 맛이야. 단명할 것 같은 맛. 쫀디기 한번 먹어볼게. 뭐 일단 향은 무난무난해요. 색깔 변화 보이시죠?
우리 동네에는 쫀디기 기름에 살짝 튀겨서 라면 스프 뿌려줬는데 나만 그랬나.
옛날에 아폴로도 먹는 법이 따로 있었어. 이렇게 했나? 뭘? 어우! 자극이 강한 것 같은데 입에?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퇴! 이러면 돼요.
캡처해서 모자이크.
추억이다. 추억은 추억으로 남겨야 아름답다. 여기까지.
맛있게 못 먹.
야, 성민아! 이건 새거, 성민이한테 이거 받으라 그래.
꾀돌이는 벌써 다 드셨나요?
이건 새 거고, 요거는 성민이 먹으라 그래.